꽈리고추를 이렇게 양념해서 졸여보세요. 밑반찬으로 아주 최고입니다. 먹을 만큼 담아냅니다. 아주 맛있게 잘 졸여졌어요. 싱싱한 꽈리고추는 사백 그램이에요. 꼭지를 떼고 다 다듬어서 맛있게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다듬다가 구멍이 나 있죠? 이 안에 벌레가 들어있을 수 있어요. 이런 거는 과감히 버리는 게 좋아요. 고추는 깨끗이 씻어줍니다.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이렇게 해서 맛있게 졸여볼게요. 실파 큼직한 거 한 뿌리예요. 송송 썰어줍니다. 양파는 사분의 일 개 정도 쓰다 남은 거예요. 이거 사용할게요. 채를 썰어줍니다. 담아놓고 홍고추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제가 쓰다 남은 거 큼직한 거 반 개 정도예요. 작은 거 하나면 돼요. 약간 어슷하게 썰어줄게요. 이건 모양으로 넣는 거예요. 고추 조림에 들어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두 큰술, 맛술 한 큰술, 멸치액젓 한 큰술, 간마늘 한 큰술, 물엿 세 큰술, 고운 고춧가루예요. 반 큰술. 이거는 천연 한 스푼인데 넣으면 맛있어요. 반 정도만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졸여 볼게요. 볶음팬에다가 식용유 두 큰술 정도 둘러줍니다. 고추를 다 넣고 기름을 이렇게 코팅하듯이 이렇게 섞어서 뚜껑을 덮고 좀 익혀줄게요. 불은 살짝 줄이고 일 분 동안 익히다가 뒤집어주고 반복해줍니다. 고추가 반 정도 익었을 때 양념장을 넣어줍니다. 다 넣어줘요. 여기다가 물을 좀 붓고 두세 큰술 넣고 씻어서 넣어줘요. 좀 졸여줄게요. 일 분 후 뒤집어주고 또 일 분 후 뒤집어주고 하면 돼요. 고추가 좀 쪼글쪼글해질 때까지 졸여주면 돼요. 물이 없어질 때까지 졸이면 돼요. 이때쯤에서 이제 뚜껑을 열고 졸여도 돼요. 튀지도 않죠?
이렇게 수분이 좀 남았을 때 이제 양파를 넣어줄게요. 양파는 조금만 넣어주면 돼요. 홍고추 파 넣어줄게요. 그리고 통깨 한 큰술, 참기름도 한 큰술. 거의 다 됐어요. 수분이 약간 남아 있어야 촉촉하고 먹기 좋아요. 꽈리고추를 이렇게 양념해서 졸여보세요. 밑반찬으로 아주 최고입니다. 수분이 거의 없어졌죠? 이제 불 끄고 먹을 만큼 담아냅니다. 아주 맛있게 잘 졸여졌어요. 네, 이렇게 꽈리고추 이렇게 맛있게 졸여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